우린
유가 패밀리.
라고 함.
하하하 유패 업. 일단 오늘 찍을 영상 바로 스톰 오브 라그나로크 이 팩입니다.
토르.
이게 심지어 뭐냐 너무 오래된 팩이어가지고 박스가 헐었어요. 그리고 그, 그만큼 뭐냐 사람들이 잘 안 구했는데 진짜 오래된 팩이거든요.
이거
아저씨 힘내.
물론 우리는 더 옛날 더 옛날 팩도 있긴 하지만 아무튼 옛날 팩입니다.
아무튼
옛, 옛날 팩임.
카시노 하나시다.
이번엔 주사위를 돌리자구나. 난 이 주사위를 하도록 하겠어.
난 유희왕 싫어, 내 거야.
아니다, 난 듀얼 주사위를 하겠어. 챗 나이스 롤!
레인보우 주사위. Over the rainbow.
이 오
삼.
오.
이 차이로 졌다! <laughs> 뭘 해도 꼴등이란 말인가?
올해노 가치다.
저 멋지게 주사위 굴렸으니 멋지게 까보도록 하지.
좋아! 그러다 카드 망가진다.
알았다.
냥.
시엔의 계약.
오, 씨엔 나오네.
진 뭐야?
그냥 카멜레온이라 해.
카밀레.
<laughs>
스크랩샥 펑. <laughs> 태후의 진군.
빵.
극성수.
매.
매. 하긴 라그나로크니까 그 선수 날만하다.
나와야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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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로포스.
제로포스 여기서 나왔구나. 제로포스.
극성령.
여기서 극성 좋은 것 좀 뽑아야겠는데.
극성령. 일레키.
왜냐면 극성을 맞춰야 하거든.
코네포.
맞네.
어, <laughs> 우리 극성 맞춰서 우리도 라그나로크 해야지. <laughs> 사만시대 라 사만신이 이기겠구나.
신들의 대전. 오딘의 눈.
오딘.
오딘. 개꿀.
불쌍한 오딘.
오, 얘 함정카드에서 많이 봤네. <laughs> 자동기계 첩자. 황혼.
황혼은
블랙 페더.
올해노 턴다.
근데 왜 내가 꼴찌란 말인가. <laughs>
폭주 투근.
와, 희생양이다.
극성수.
기름.
어, 뭐야?
탕그르니스였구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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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동기계 아머시기. <laughs> 아무튼 전자피아노.
아무튼.
아무튼 피아노가 생성됐습니다.
극성보 레바테인. 음향정사 드럼스.
자동기계.
자동기계 삼임삼.
여기서 자동기계 무력 나오겠구나.
어, 그러네. 신들의 황혼.
얘 좀 밑에 내려야겠다 이렇게.
블랙페더. 뭐야, 순풍의 에리아.
보아하니 내리고 싶은데 너가 이름을 읽어하니까 위로 올라가고 있구나.
그도 시엔의 개냐.
<laughs> 그덕. 너무 옛날 팩이야.
극성수.
극성수 탕그리니스.
당그리니스. 굴팍시. 얘는 창고.
팍시. <laughs> 창고. 아무튼 기계.
기계. 내 차례다.
붙이고 장 붙이고.
스톰 라그나로스. 믿는다. 너에게 그, 그간의 가능성. 맨. <laughs> 선풍.
맛.
아금무사. 극성보. 그리고 베리어 레조네이터.
레조네이터.
다음.
더블 튜닝. 아,
신의 신의 위강을 느 미안, 빛이 반사됐나요? <laughs> 그 다음에 토큰 부활제, 그림자 부사, 엔진, 톱러너.
우유.
되게 쓰잘데기 없는 것만 나온다.
사이.
<laughs> 오딘의 눈, 아지랑이 검, 블랙패더 아무튼 무언가, 사원, 터미널 월드.
오딘의 눈. 좋아, 내 차례.
정말 쓰잘데기 없는 카드로군.
슉.
집 율리드
묘니르. 깡. 소울 오브 스태츄.
소울 오브 스태츄. 여기서 나왔구나 소울 오브 스태츄.
진 여성무사. 일레키. 음, 아니.
다메 다네.
다음에 다음에 역시 옛날 팩이야.
다메 다네.
레어가 그렇게 좋은 게 빨리 나오지 않지.
그지. 편안.
극성보.
극성보 블랙 페더.
블랙 페더 어쩌고. 이거 뭐야? 어리석은 환생.
아, 어리석은 환생이구나. 삼 단 충격!
여성무사의 삼 단 충격.
삭삭삭.
첫 없죠. 바,
바이론.
개노답 삼형제.
바이론 다시 보고 싶지 않아.
이거 실제 필드잖아, 생각해보니까 이거.
어?
실제로 필드잖아.
아. <laughs>
개사기 세 개사기.
바이론 다시 보고 싶지 않아.
씨엔 기잔. <laughs> 뭐였지?
카게키.
카게키. 딱 얘네 세 마리 나오면 개노답
카게키만.
블랙 부스트.
삼형제지.
애니시였구나. 카게키가 아니라.
커스 오브 스태츄.
애니시였냐?
진 여성무사. 자동기계 가루? 가루구나.
가
꼬까이.
꼬깔.
똑같?
스톰 오브 라그나로크.
너의 세 팩이다.
극성보 브리징가 맨.
맨.
레조네이터. 오, 황행.
오, 황행. 황행 좋지.
이거 뭐야? 최후의 진군.
최후의 진군. 바이론 메터.
바이론 매터. 왜 바이론이 갑자기?
그놈의 바이론.
그놈의 바이론.
복주투군.
수학!
소울 스태츄.
일렉.
일렉투더지. 최후의 진군. 아.
레조네이터.
으.
레조네이터.
한 번도 지금 울트라 슈퍼 레어 안 나왔지. 지금 레어만 나왔지 좀.
음흠. 창고. 스태츄. 오!
성청!
성창.
물론 풀렸지만 이렇게 얻으면 좋지 슈퍼 레어면. 삼 단 충격이군. 그다음에 피아노. 오, 일렉 히드라.
어, 뭐야. 일렉 짜야겠다.
시나이. 홈러너. 일렉 같은 경우에는 저 히드라 말고는 그렇게 높은 차이점인데 히드라 공격 천오백이야. <laughs> 진군, 드럼스, 시엔, 오, 오, 베이시스, 펜듈럼입니다.
우.
옛날 시엔이라.
시 엔.
분명 시엔 비싸던데. <laughs> 투구, 가름, 봉화, 기계가루, 피아노.
씨엔.
여기서 그냥 시, 그냥 진여, 그냥 아, 키잔이 안 나오지 여기 잘.
아, 키잔 엄청나지.
아, 계량, 당그니스, 눈돔, 창고, 드럼스입니다.
오케이, 내 차례군.
그래, 여기 시엔은 잘 나왔었어 그나마. 시엔은 그나마 날라오는데 가장 안 나온 게 키잔이었지.
기자.
이놈의 키잔. 다행히 키잔이 이백사십을 풀려서 이제 쉽게 구하지만 말이야.
시엔의 계좌.
이득.
커스 오브 스태츄. 뻥. 황혼.
혼자 찍사는 놈.
러너.
러너.
라우닝 투 더 람비스.
엄복동. <laughs>
상상치도 못한 정의.
여성무자의 시엔 복근의 폭언. 오, 극성천.
오, 레퀴아 좋지.
오, 레큐아.
진 여성무사. 베리얼 레조네이터.
레조네이트.
이젠 다 풀려가지고 그냥 의의를 갖는 카드들. 옛날 팩이기에 의의가 있는 거다.
제로포스. 극성령.
광행.
오딘 홀로나 나왔으면 좋겠다.
일레키. 복근의 폭.
너에게 복원해주마. <laughs>
스톰 오브 라그나로크. 스톰 오브 라그나로크.
카멜레온.
뭔가 그렇게 팩이 그렇게 많지 않지.
엄복동.
오!
맞아 맞아.
오딘!
오딘.
오딘!
어디?
제로후스. 팔토시.
근데 우리 그냥 극성 많은 거 알아?
어, 개많아.
<laughs>
프텍으로 쓰, 써도 될 것 같아.
솔직히 이거 왜 사는지 나도 몰라. <laughs>
야차.
가차.
까차.
멍멍이.
오, 토르!
오, 토르.
뭐야?
삼 단 공격.
야, 다 뽑았다.
로키는요?
로키는요? 로키 어디서 모아?
너 뭐야? 너 뭐야?
뭐야? 뭐야, 어떻게 세 장, 세 개에서 다 뽑을 수가 있어?
아니야, 토르야. 저것도 쌍토르야.
아상 토르였군.
<laughs>
이제 형까지 돌고 막 듣자고.
그래? 좋아, 가자. 오딘의 눈, 아지랑이, 보다, 사원, 터미널 월드. 대체 왜 터미널인 거지?
듀얼 터미널.
<laughs> 브링가즈맨, 선풍, 화금무사, 브리늘, 레조네이터.
나니?
좋아, 여기서 새로, 새로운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지
그런 거 없다.
라고 한다. 막듣자!
나이.
난 이만큼 가져가겠어.
그림자 여섯 무사.
위강, 홈런너, 눈물, 광원.
나와라 로키. 깜짝.
<laughs> 척해버리네. 나도 척해버릴까?
뭐 척키?
척.
어, 또 뿔말이야.
노플월이야.
도플워리어. 뭐 저렇게 나 좋은 건 안 나온다. 역시나.
야빠리.
다 뽑은 것 같더라고. 그치?
그러게.
이제 로키만 나오면 되지.
로키 안 나올 것 같아.
로키가 안 나와서 언로키.
토르다! 아! <laughs>
삼토르.
햄식이 무엇? <laughs>
야, 얼티 세 장, 야, 얼티 두 장이 전부 토르야. 이게 뭐야?
토르, 토르, 토르.
아, 토르의 맛이 난다. 망치 깡깡이다. 깡깡깡. <laughs> 네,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좋아요, 댓글 플러스 구독, 구독 영상 마칠게요. 안녕.